안녕하세요 여러분, 환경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합격 수질환경기사 필기 2020년도 수질오염 개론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회차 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 수질 분석 결과 다음과 같은 농도를 얻었다고 할 때 총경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총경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도 유발물질이 무엇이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경도 유발물질은 총 5가지로서 마그네슘, 칼슘, 그 다음에 스트론튬, 그 다음에 철, 망간으로 되어 있으며 이들은 모두 이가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질 분석 결과 중에 나트륨은 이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칼슘, 마그네슘, 스트론튬에 대한 농도만 총경도로 변환시켜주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푸는지 한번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경도는 TH라고 볼 수 있으며 TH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먼저 경도 유발물질의 농도에다가 무엇을 곱해주냐 하면 경도 유발물질의 원자량 나누기 2분의 탄산칼슘으로 전환한 100 나누기 2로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때 100은 탄산칼슘에 대한 분자량으로서 칼슘은 40, 그 다음에 탄소는 12, 산소는 3개가 있기 때문에 48을 해서 총 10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탄산칼슘은 2가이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해주는 것이고요. 자, 그럼 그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에 대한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칼슘은 20mg/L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칼슘의 원자량은 문제에서 주어져 있기도 하지만 반드시 외워야 되는 원자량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원자량 40 나누기 2분의 탄산칼슘으로 전환한 100 나누기 2, 그 다음 더하기 마그네슘을 보게 되면 24mg/L 곱하기 마그네슘의 원자량은 24, 그 다음 나누기 가수, 그 다음에 100 나누기 2, 마지막으로 스트론튬은 2.2mg/L만큼 존재하며 스트론튬의 원자량은 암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88 나누기 2분의 100 나누기 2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모두 계산기에 대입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152.5mg/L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 이것은 탄산칼슘으로 환산한 값이기 때문에 AS, CaCO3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뒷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닌데 일반적으로 농도만 표시했을 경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뒤에까지 표시해 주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DO 포화 농도가 8mg/L인 하천에서 시간이 0일 때 DO가 5mg/L라면 6일 유화했을 때의 DO 부족량을 구하는 것입니다. DO 부족량은 자주 나오는 공식 중 하나인데 공식을 암기하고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기 때문에 공식을 적으면서 바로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DO 부족량은 DT로 나타낼 수 있으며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먼저 제포기 계수 빼기 탈산소 계수분의 탈산소 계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탈산소 계수는 K1을 의미하며 제포기 계수는 K2를 의미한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무엇을 곱해줘야 하냐면 L0 값을 곱해주는데 그것은 바로 BOD6 값을 대입해줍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BOD6 값은 20mg/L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 그 다음에 무엇을 대입해야 되냐면 밑에 상용대수라고 했기 때문에 10을 사용하며 마이너스 탈산소 계수인 0.1 곱하기 유화시간인 t를 대입해서 6일 동안 유화했기 때문에 곱하기 6 빼기 10의 마이너스 제포기 계수 곱하기 6, 그 다음에 더해줘야 되는데 이때 D0 값이 있습니다. 이때 D0 값은 무엇이냐 하면 포화된 농도에서 시간이 0일 때 DO 값을 빼준 초기 DO 부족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8 빼기 5를 한 값인 3을 대입해주면 되고 여기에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0.2 곱하기 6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계산기에 넣고 그대로 대입을 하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한 값은 3.95mg per 리터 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반올림한 값인 약 4 정도 된다라는 것을 체크해주면 되겠죠. 이 DO 부족량 공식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 나왔습니다. 호수 내 성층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성층 현상이란 일반적으로 층이 형성되는 것으로 표수층, 수온 약층, 심수층으로 나누어지며 밀도 차이에 의해서 형성이 됩니다. 주로 여름과 겨울에 발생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것이죠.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성층의 연직 온도 경사는 분자 확산에 의한 DO 구배와 같은 모양이다. 맞는 보기가 되겠고, 2번 성층의 구분 중 수온 약층은 수심에 따른 수온 변화가 적다라고 했는데 수온 약층은 말 그대로 수온에 의한 변화에 대한 약하기 때문에 수심에 따른 수온의 변화가 적은 것이 아닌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고 3번 보기와 4번 보기는 맞는 보기로 한번 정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입니다.
물의 물리적 특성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 물의 표면 장력이 낮을수록 세탁물의 세정 효과가 증가한다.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 물의 표면 장력이 크게 되면 점점 더 뭉치는 힘이 크기 때문에 세탁물의 세정 효과가 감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2번. 물이 얼면 액체 상태보다 밀도가 커진다고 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음료수를 먹으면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같은 데 가서 음료수를 먹어보면 위에 얼음이 둥둥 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얼음은 물보다 밀도가 낮기 때문에 위에 뜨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물이 얼게 되면 액체 상태보다 밀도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작아진다는 것을 일상생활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된다는 것을 체크해주면 되겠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문제입니다. 지구상의 담수 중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큰 것은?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큰 것은 해수이지만 일반적으로 문제에서는 해수보다 다음으로 차지하고 있는 빙하 및 빙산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비율이 가장 큰 것은 빙하 및 빙산으로 알고 있으면 되고, 추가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면 빙하보다는 많진 않지만 그 다음으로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지하수, 그 다음은 담수호, 그 다음은 염수호, 그 다음에 토양수, 그 다음은 대기, 하천수 순으로 존재하는 비율이 이 정도 크기를 갖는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문제에서는 빙하 및 빙산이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만 외워도 좋지만 만약 다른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앞에 한 지하수 정도까지는 외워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문제. 하천의 자정작용 단계 중 회복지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자, 회복지대에 나오기 전에 먼저 하천의 자정작용이 나왔다 하면 먼저 무엇을 생각해 줘야 되냐면 휘플의 사지대를 생각해 줘야 됩니다. 휘플의 사지대는 어떻게 암기를 해봤냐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봤죠. 분활, 회정. 우리가 와플 가게에 가서 와플을 보게 되면 와플은 4등분하기 좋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4명의 친구가 놀러가서 와플 하나를 나눠 먹기 위해서 4조각으로 분할 회조 그렇게 해서 암기를 했었죠. 따라서 첫 번째는 분해지대, 두 번째는 활발한 분해지대, 그 다음 세 번째는 회복지대, 마지막은 정수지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면 먼저 X축은 시간으로 보도록 하고 Y축은 농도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의 농도는 DO 농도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그래프를 파란색으로 그려보도록 하면 이런 식으로 수저 모양으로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DO 곡선으로서 가장 낮은 점이 임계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가지로 나눠보도록 하면 첫 번째 유입물이 유입되었을 때는 분해지대, 그 다음에 2번 임계점을 포함하고 있는 부분이 활발한 분해지대인 2번, 그 다음에 점점 회복하고 있는 구간이 3번인 회복지대, 그 다음에 완전히 회복된 구간을 정수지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생각하면서 한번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 14번 물이 비교적 깨끗하다. 맞는 보기가 되겠죠. 왜냐하면 분해지대와 활발한 분해지대보다는 많이 회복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물이 비교적 깨끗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2번 DO가 포화 농도의 40% 이상이다라고 했는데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지만 한 40%보단 높다라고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한 수치까지는 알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3번을 보게 되면 박테리아가 크게 번성한다고 했는데 박테리아는 일반적으로 수질이 안 좋은 곳에서 크게 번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분해지대나 활발한 분해지대에는 박테리아가 많이 있을 수 있지만 회복지대에서는 이 박테리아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박테리아가 사라지면서 호기성이 점점 늘어나서 아질산성 질소와 질산성 질소가 늘어난다까지도 같이 연관지어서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 문제. 생체 내의 필수적인 금속으로 결핍 시에는 인슐린 저하를 일으킬 수 있는 유해물질은, 자, 인슐린 저하한다 하면 바로 뭘 떠올려줘야 되냐면 잉크 저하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크롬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4번이 된다는 거. 그 다음 참고적으로 1번인 카드뮴은 어떤 물질과 관련이 있냐면 이따이 이따이병, 그 다음에 망간은 파킨슨씨 유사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번과 2번 보기도 많이 출제되는 보기이기 때문에 같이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18번 문제. 평균 단면적과 유량 그리고 평균 수심과 수온이 주어진 상태에서 강의 제포기 계수를 구하는 것인데 이때 제포기 계수를 구하는 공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 1.33제곱이라는 값이 나와 있어서 단위 환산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식, 즉 단위 환산이 맞지 않는 식은 일반적으로 경험식입니다.
경험식은 많은 실험을 통해서 나온 식이기 때문에 단위만 맞춰서 그대로 대입만 하면 답이 나오는 부분이죠. 따라서 지금 보게 되면 V에는 유속을 대입하는 것인데 유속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유량과 그 다음에 단면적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유속을 먼저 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유속은 선을 하나 긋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속은 먼저 유량 나누기 단면적이라고 했기 때문에 유량을 먼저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547만 8,600m 세제곱 per day입니다. 단위가 좀 크네요. 그 다음에 단면적은 400m 제곱입니다. 자, 이때 대입해야 되는 유속의 단위는 미터 per sec이기 때문에 이 day 단위를 sec 단위로 바꿔주는 게 포인트가 됩니다. 자, 하루는 몇 시간이냐면 우리는 시계를 보면 알 수 있죠. 하루는 24시간. 그 다음에 1시간은 60분이며 1분은 60초이기 때문에 시간 단위를 바로 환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시간은 60 곱하기 60인 3600 sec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단위 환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미터 세제곱과 미터 제곱이 계산돼서 미터 제곱이 사라지며 그 다음에 day와 day, hour, hour 단위가 사라져서 미터 per sec 단위가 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하면 무슨 값이 나오냐 하면 0.1585 미터 per sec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H에는 그냥 그대로 평균 수심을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공식에 그대로 대입만 해보도록 할게요. K2는 2.2 곱하기 1.5분의 0.1585 1.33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단위는 바로 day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나오게 되는데 0.20 day의 마이너스 1제곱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1과목에 대한 기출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강의에서는 2과목인 상하수도 계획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